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 열왕기하 오 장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오백육십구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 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감사와 욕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칠 세기 영국을 대표하는 시인이며 사상가였던 존 밀턴은 셰익스피어와 함께 영국 문학을 대표하는 이대 시인으로 꼽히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는 청교도 혁명에도 기여한 정치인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마흔네 살이 되던 해에 천구백오십이 년에 완전히 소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신실한 청교도적 신앙인이었던 밀턴은 이 불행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끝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도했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보다 더 신령한 눈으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시선을 어둡게 하신 것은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내 심령의 눈을 더욱 크게 열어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천육백육십칠 년 실낙원이라고 하는 전대미문의 대서사시를 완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어느 누구에게나 어떤 조건에서나 감사의 조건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고 감사할 줄 아는 자만이 진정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며 감사할 줄 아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들로 채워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나아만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나병에서부터 자유롭게 되었다는 거지요. 나아만은 엘리사 선지자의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는 말에 순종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혜로운 참모들을 두었던 덕분에 그들의 조언을 따르게 되었고 엘리사 선지자의 말처럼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씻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거지요. 이방인인 나아만에게 하나님의 사자였던 엘리사 선지자의 말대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억지로라도 순종하니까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어떨까요? 억지로라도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는데 우리는 이상하게도 억지로라도 순종하려고조차 하지 않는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내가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까지 다 염려하고 있다는 거지요. 안 되면 어떻게 하지? 안 될 건데? 저거 분명히 안 될 건데? 안 되면 그때는 어떻게 말해야 되지?
되고 안 되고는 누구의 몫입니까? 우리의 몫이 아닌 하나님의 몫이라는 거지요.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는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까지도 의심하고 걱정하는 모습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 축복을 빼앗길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고 계셨습니다. 그때 한 마을에 들어가셨는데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멀리 서서 예수님을 향해 외치기 시작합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나병 환자들이 제사장을 찾아 떠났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을 찾아 떠나가던 도중에 자신들이 치료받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때 열 명의 나병 환자 중 한 사람이 다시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했다는 거지요. 그때 우리 주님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열 명의 나병 환자 가운데 육신은 다 치료받았을지 몰라도 영혼의 질병까지 치료받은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바로 이방인이었던 사마리아 사람이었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도 보시기 바랍니다. 나아만은 아람 사람이었습니다. 아람 사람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방인이었던 나아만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늘의 저주라고 여겨졌던 나병이 깨끗이 치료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이 깨끗이 치료된 것을 확인한 나아만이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보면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나아만이 나병으로부터 치료를 받았을 때 얼마든지 기쁜 마음으로 아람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아만은 발걸음을 돌려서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왜요? 나아만이 처음에 엘리사 선지자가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을 때 자기 생각을 말하면서 얼마나 화를 냈습니까?
자기가 푸대접받고 있다는 생각에 엘리사 선지자를 향해서 독설을 퍼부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의 말대로 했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렇게 지독하던 살이 썩는 냄새가 사라졌습니다. 흘러내리던 진물이 그쳤습니다. 나병으로 인하여 생겼던 상처가 모두 사라져버렸습니다. 얼마나 신기했겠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엘리사가 섬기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도 있어야 하겠지만 어떤 것도 있어야 합니까? 엘리사 선지자에게 인간적인 미안함과 고마움을 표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아만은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외에는 온 천하에 참신이 없는 줄을 이제야 깨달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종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최고의 권력을 누리고 있던 사람이 자신을 종이라고 말하는 것이 쉬운 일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지요. 나아만은 자신을 나병으로부터 고쳐준 은혜에 감사하여 자신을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리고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가지고 왔던 예물을 자원하여 드리겠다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지요. 이것만 봐도 나아만이 지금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지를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아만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나아만은 감사에만 그친 것이 아니라 감사에 따른 결단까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감사에는 항상 결단이 따라와야 한다는 거지요. 엘리사, 그러자 엘리사 선지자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 보면 십구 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만에게 평안을 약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감사는 평안을 불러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순간순간마다 감사함으로 인하여 주님 주시는 평안을 우리가 경험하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기저질환으로 인하여 고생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성도들의 영적인 육적인 건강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